신촌플러스 학생 여러분들, 우리 학교 시험들 잘 보도록 하시고요. 꼭 내년 2월에 좋은 결과 받아들고서 3일절날 만세 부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압도적 집중력 안토니오입니다. 시험일이 이제 정말 코앞에 와서 많이 떨리시죠? 와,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저희 신촌 김플에 계신 모든 교수님 그리고 직원 선생님, 조교들과 함께 여러분의 합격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절대 불안하지 마시고요. 신촌 김플 모든 가족 구성원들과 마지막까지 우리 손 붙잡고 끝까지 꼭 합격을 위해서 달려가요. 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신촌 김플 화이팅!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민성입니다. 상투적인 얘기지만 벌써 파이널이 다가왔네요. 그렇죠? 올해는 유난히 1월부터 혹은 3월부터 저랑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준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서 평소보다도 더 진심을 담아 여러분을 응원하며 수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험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시점이 언제인지 몰라서. 근데 남아있는 시험까지 며칠인지를 세기보다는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에 최선을 다해주시면 분명 합격증은 곧 여러분의 손으로 들어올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았고 분명 잘 될 거고 합격할 거예요. 믿고 갑시다. 화이팅!
자, 지금까지 잘 참고 잘 버텨오셨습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도 잘 보실 겁니다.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그 다음에 학원에서 마치 모의고사 보듯이 여러분 시험 보고 오시면 분명 합격하실 겁니다. 화이팅! 와!
예, 안녕하세요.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정말 1년 동안 엄청 고생 많았는데 제가 늘 하는 말이 하나 있잖아요. 수업 시간마다. 그쵸? 무슨 말? 될 놈은 된다. 여러분은 누구다? 될 놈들이다. 여러분이 누굽니까? 제 제자들 아닙니까? 자, 될 사람은 되니까 확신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화이팅!
자, 지금까지 1년 동안 열심히 편입 시험을 향해서 달려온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요즘 많이 힘들고 지치고 마음이 많이 불안하실 텐데 종착점이 얼마나 남지 않았습니까? 노력하고 지금처럼 성실한 자세로 임한다면 합격은 모두 여러분의 것이 될 겁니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성공이 머지 않았으니까 끝까지 성실하게 노력하는 여러분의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옆에서 열심히 응원할게요. 화이팅!